Three, two, one.
대박이다.
대박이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저희 르주르 공식 계정에서 찝찝하다고 생각되는 곳이 어디인지 진행했던 설문조사 기억하시죠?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이 찝찝하다고 생각하신 그 곳들에 찾아가서 직접 세균 측정을 해보려고 이렇게 세균 측정기를 준비를 했어요. 먼저 이렇게 시약봉을 꺼내서 물에 몇 방울 충분히 적셔주고 세균이 얼마나 나올지 시약봉을 넣어서 흔들어 줄게요. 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기계를 시약봉을 이렇게 넣어주고 스타트! 십! 오! 구천이백구! 핸드폰인데? 아, 이거 깨끗한데? 보기에 엄청 깨끗한데? 왜 그러지? 이거 내 거 아닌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그러면 저희 르주르의 토일렛 커버 클렌저를 사용해서 소독을 한 뒤에 다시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전자기기에는 티슈나 헝겊에 분사를 해주신 다음에 표면을 닦아주도록 할게요. 과연 얼마나 깨끗해졌을까요? 십구? 헉! 아까 여러분 수치가 어, 구천이백구였어요. 근데 제가 토일렛 커버 클렌저로 세균을 닦아내고 나서 이렇게 지금 수치가 십구까지 떨어졌어요. 엄청 깨끗해졌어요. 휴대폰은 진짜 저희가 평소에 계속 가지고 다니는 물건이잖아요. 항상 이렇게 깨끗이 세균 제거하고 안전하게 가지고 다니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 르주르의 토일렛 커버 클렌저는 국가공인 성적서를 받은 그런 제품이니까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요즘 정말 소독이 중요한 시기잖아요. 저희 토일렛 커버 클렌저 꼭 챙겨 다니시길 바래요. 오늘 영상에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